야, 그냥 보고 씨. 클래스 나와버리네. 얘 나가지 않, 않을까? 벌써부터 렉의 기운이 느껴지는구만.
네, 렉이 개싸움
음, 어쩔 수 없다. 극복해야 된다. 이, 옵션 누르면 돼.
맨날
나 화장실 좀.
헐 각각님도 감사해요. 외장 키 설정이요? 그냥 저희 집이 병신이라 안 되는 것 같은데. 똑같이 하는데 이 형네는 되는데요. 지금 보니까. 아 근데 우리 집은 외장이 키 설정이 안 돼. 아 짜증나 죽겠어. 뭐야 뭐야. 아 이 형 키 뭐야? 아 키 뭐야 씨. 형 나의 키로 해야죠. 아씨.
오.
아.
나이키 키, 오, 왜 이렇게 잘하는 애랑 걸렸어? 왜 잘하, 왜 이렇게 잘하는 애가 가랑해? 왜 노랑단이었어? 노랑단단님이.
우와.
근데 우리 집 윈도우 십이라서 조금 화면이 조금, 조금 아까워. 원래 좀 윈도우 칠 쓰면 이게 부드러워진대 되게.
아 이게
지금 약간 그러니까 눈부시게 되잖아. 약간 게임이 약간 이게 게임하다 보면 눈, 눈이 금방 피곤해 이래가지고.
아 예. 어 뭐야?
그러니까 어쩐지 내가 예전에 킹오파 하면 눈이 너무 피곤하더라고. 근데 그렇다고 그것 때문에 윈도우 칠로 바꾸기는 좀 애매해가지고 그냥 하고 있는데. 아, 너무 빨리 했다. 기사 너무 빨리 했어.
아이씨 예배. 괜찮아. 난 크리스 원래 크리스밖에 할 줄 몰라. 좋아. 오. 좋아. 아! 안돼! 자풀했어.
나중에 킹오브 좀 뭐야 케이님 대회 나가거나 좀 그래도 내가 좀 열심히 해야겠다 싶을 때 그때 윈도우로 깔던지 아니면은 나중에 그냥 제가 심경의 변화가 생기면 바꾸던지 할게요. 윈도우 십이 방송하기 지금 내가 최근에 방송에서 방송 터진 일이 없잖아. 근데 옛날에 옛날에 윈도우 좀 애, 상태 애매할 때는 방송 터진 적이 많아가지고.
오케이. 아, 좋아.
아 뭐 정희신 선생님 나오시면 좋죠. 대회 흥하고.
공카, 공카추님도 꽤 한다고요? 저 원래 잘했습니다.
나중에 너도 할 거 없으면 그때 홍대던전에서 한다 그러니까 너도 와. 재밌다. 콩코님도 온다던데. 저 예전에 한국의 소년이라 불렸습니다. 가능성이 있다고.
옛날에 잘했어요.
옛날에 한참 이제 가능성이 있었어요. 가상환경으로 만들고 그런 것까지는 그냥 좀 그렇고 하게 되면 그냥 윈도우를 제가 그냥 깔게요.
아! 아!
아이고 아깝다.
안되겠다. 다시 나 엑스트라 유저인데. 엑스트라 간다.
딱밤맨.
낙관맨으로 간다.
예전에 쓴 넷북이요? 넷북이 왜?
아, 근데 나 원래 키보드 유저인데.
뭐 케이님 하면은 뭐 그래도 연습은 하고 나가야 되지 않을까? 적어도 며칠 정도는?
나도 연동이 좀.
그래, 이게 그냥 이대로 나가면 너무 너무 허접하니까 그래도 나름 열심히 할 좀 약간 하고 나가야죠, 할 거면.
아,
그래서 케이님 대회 뭐 내가 해설을 하든 대회를 나가든 뭐 해설하면 그렇게 연습 많이 되겠지.
아, 어이씨,
고로로님한테 그냥 떡 빨리는데? <laughs>
어이, 아이씨,
고로로님한테 떡 빨리는데 이거?
상성인데.
어려운데. 근데 나락 잘 찍으면 진짜 고로 짜증나는데.
아, 키가 헷갈려. 아이씨, 아, 왜 이렇게 잘해? 아이, 키, 적응 기간 필요합니다. 지금 영, 스파, 스파의 영혼을 판 거라서. 아이씨,
확실히 근데 스파하다가 킹오브 겁나 안 된다. 진짜 겁나 안 되긴 해.
어떻게 하는 거야, 이게. 아, 옛날에, 아, 저 며칠 전에 정인 가서 할 때 좀 잘했는데.
오락실은 그래도 반응이 실시간이니까 나름대로 온라인으로 하면 좀 어색하긴 해.
어. 아이씨. 어. 아, 맞다.
뽀로로님한테 정신 못 차리는데 이거.
아, 삼 퍼센트 안 되지. 알았어. 아.
멸망인데?
아! 한 번만 더, 한 번.
아, 한 번 더 해봐. 안 되면 내가 해볼게. 나중에. 형석이 지면 제가 가겠습니다.
아! <laughs> 승질나.
근데 나까지 지면 어떡하지? 지금 나도. 야, 근데 이엑스알 그냥 해.
아, 그래, 그냥 해야겠다.
어. 이게 이엑스가 실시간이 아니다 보니까 나락이 자꾸 끊겨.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이거 지면 우리형 불러온다.
내가, 내가 이번에 한번 해볼게요. 나도 질지 모르겠지만 전설의 노랑다님.
아, 제가 킹오파를 너무 안 해가지고 잘 못, 옛날만큼 못해요. 빨리 해, 빨리. 어! 어! 어, 손 떨려.
상대가 점프 뛴 걸 보고 뛰어버린 클래스 보세요. 아, 근데 스파하면은 공격 그 템포가 이렇게까지는 안 빠르니까
아, 그게 아니라 막아지지가 않네.
하드.
가드가 안 돼.
그럴 수 있어.
가드가 안 돼, 가드가. 아, 씨. 아, 지금 백대시하고 왔네. 아니, 킹오파 무각이 나.
그래서 하면은 익숙할 텐데 안 하다가 해서 그래.
킹오파 무각으로만 하다 보니까.
그런가? 예전에 지금 드백님이라면 이거 이거 형석이 지겠는데? 내가 봤을 때 이 상태면 좀 한 좀 연습하면 형석이 이기고, 내가 봤을 때 연습 안 하고 이대로 하면 힘들어 못 이겨. 예전에는 형석이 그래도 좀 잘했어요.
아, 예병, 씨발. 아, 개 짜증나. 아씨. 아, 나 왜 이렇게 못해? 나름 옛날에 센세였는데.
예전에 한참 잘했지. 좋아.
아, 옛날에 나름 센세였는데. 아, 왜 이렇게 못하지?
네, 저 심씨입니다.
아, 얘랑 딱 오선만 해봐야겠다.
그래. 진지 빨고 아쉬우니까. 저 윈도우 십 반응 속도가 아니라 화면이 조금 이상하대요. 예. 화면이 조금
어.
화면이 조금 눈부시, 약간 눈부시다 해야 되나? 이게 나는 이게 렉 걸리는지 뭔지 모르겠는데 좀 그래요. 아,
아씨!
형사 근데 심각하게 못하긴 한다 지금.
예.
<laughs> 좀, 야, 나도 못하긴 하거든 지금. 나도 얘를 이길지 질지 모르겠는데 좀 심각하게 못하네.
아, 나 왜 이렇게 못해? 아, 짜증나 죽겠네.
근데 좀 심각. 내가 봤을 때 이, 이대로 하잖아. 드병이 절대 못해. 내가 봤을 때.
케니한테 질것 같은데.
어, 이대로는 안 돼. 좀 약간 연습해야 돼 이기려면.
어떻게 하는 거야? 뭐야?
그렇지.
아니, 점프가 안 돼.
아니야, 형석이 옛날에 드병이 그냥 이겼을 거야 옛날에는.
개발랐지.
그치, 옛날엔 그냥 이겼어 한참 할 때는.
이형 난 손도 못 댔어.
근데 지금은 <laughs> 내가 봤을 때 지대로는 진다.
안 돼, 이게! 아, 씨, 짜증나 죽겠네.
형석 캐공부 끝나면 윈도우 칠 서로 깔고 킹오파 연습 좀 하자. 안 되겠다.
아, 씨. 야, 무각이면 그나마 좀 낫다. 대공밖에 다 안 나가. 아, 손점프가 안 나오네. 이게 지금 점프하는 건데 혼자서 막 허우적대고 있어.
지금만 봐서 모르겠지만 옛날에 형석이 형 킹오파 잘했어요 여러분들. <laughs> 지금 봐서 절대 믿을 수 없겠지만 어, 너무 오래 쉬어가지고.
어. 아! 아니!
선이요? 어우 괜찮아.
저 이거 하고 키보드로 한 번만 해봐.
오케이 오케이. 차라리 키보드 날라나? 우리 키보드 그거 세 개 키 먹어. 너 오른쪽 키 방향이냐? 키보드로? 아 그럼 모르겠다.
와, 이게 앞, 이게 지금 계속 앞점프하는데 안 나간다니까?
혹시 여기 히카리가 티비인가요?
아, 이게, 봐봐, 이것도 다, 아, 승질나, 씨.
방은 터져버리네. 케이님 못 이기겠는데 이거. 케이님 아니에요.
아, 짱나네.
근데 형석이 케이님한테 지금 진짜 충격일 텐데. <laughs> 야 설마 설마 이대로 지면, 아 지금 이대, 이대,
야, 근데 진짜 질 수도 있어, 이 정도 실력은.
피디님 할 때마다 아이고 난
이대로라면
아, 씨.
외쳐주세요.
왜 이렇게 못하지?
어, 진작이다.
아니, 앞점프가 안 돼!
과거 그의 제모부 실력을 보고 싶으시면 유튜브에 사이토님이랑 한 거 보세요.
아니, 깔았다고! 키보드 한번 해보자.
키보드 한번 해봐. 기다려봐. 어, 설정 어떻게 해?
그 더블유에스에이 W.
빨리 빨리 빨리. S A D 이거 키 하나 둘 셋 넷 넷. 됐어? 오케이. 좋아, 간다. 키보드 키로레니 간다. 이제 키보드로 간다. 도구 바꿨다. 딱밤맨
너무 너무 바꿨어.
도구 바꿨다.
아, 나 왜 이렇게 못하지? 아니, 나 잘했는데, 나.
키돔매 간다.
자, 이제 키보드로 할 거예요. 아이고 난.
오? 잘하는데? 잘하는데? 녹화 떠.
녹았다.
녹화 떠. 잘하는데?
녹았다.
어.
자각 이상한 거였어.
야, 우리 집 동시키 입력 잘 먹지 않냐? <laughs> 그지? 이게 팔천 원짜리 키보드인데.
아씨.
오, 잘하는데. 와우. 룰 다 지키, 지키면서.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야, 룰 다 지키면서 잘하는데?
잘하는데.
잘하는데.
<laughs> 빨리 녹았다.
<laughs>
조시리언이 문제였어, 이거.
빅트리스였으면 잘 됐을 텐데, 그지? 아, 까비네.
저렇게 나락으로 백만원 해간 정질의 뚝배기를 깨야 한다.
야, 그냥 보고, 씨. 클래스 나와버리네. 얘 나가지 않, 않을까? 이엑스로 해가지고. 안 하나? 하나?
키보드 워리어야.
어, 안 하나, 나가네? 안 나가네? 이엑스를 인정한단 말이야.
돌아왔다. 얘들아, 돌아왔어. 그 시절이 돌아왔어.
그 시절 치킨 냄새에 미친 기dom에 돌아왔다.
헌법 내 알바야. 어, 기분도 안 좋은데.
위험하다. 와.
아!
아, 퇴물이야.
아, 근데 이거, 이거 근데, 이거는 키보드 문제가 아니다.
아,
익숙치 않은, 어, 이 아이디 관리를 하냐, 하냐고요? 아, 근데 뭐, 뭐, 무한나락 정도 할 수도 있지 뭐. 도발만 안 하면 돼.
이게 자기가 이엑스를 잘하는 줄 알아.
좋았어.
아, 천원 감사합니다.
좋았어, 좋았어. 이게 쌉고수. 그 건이 형한테 볼 수 없는 이 매운맛이거든. 나 자푸라고 앉았네.
나도 자풀해 가끔씩. 그러니까 이게 자풀 킹오브를 하다 보니까, 아니 스파를 하다 보니까 자꾸 자풀을 해.
아! 또 막혀. 아, 이 자푸라고 앉았네. 아, 자푸라고 앉았어. 아, 미치겠네.
지겠다. 야, 오 점, 오 점 지면 내가 하겠다.
아,
어.
이엑스 하는 사람이랑은 게임을 하기가 싫어요.
좋았어.
아, 아, 그러니까 이엑스가 약간 정석적이 아니다 보니까, 그러니까 맨날 할 때는 솔직히 상관이 없는데
실제로 한 말.
좋았어, 좋았어.
안 하다가 하면은
좋아.
이길 수 있겠는데? 오, 이겼다 이거. 이 정도면 이겼어. 유리하기 때문에 구성이 안 몰리면 돼.
어.
어? 이, 아니 모르네. 이름 모른다. 구성이 이겼네.
좋았어. 아이, 나 기돈이야. 아씨.
사강 레버 문제였네.
사, 레버가 문제였어, 레버가.
벅스틱.
야, 샌드백 데려와. 키 백, 키 백육십 스머프 내가 죽여버리겠어.
야, 키보드라면 이길 수 있겠다.
백오십으로 만들어버리겠어. 땅에 박아서. 와.
어, 어, 스턴이다.
어!
오, 뭐야? 아, 피하네. 무적시간 때문에.
뭐야? 아, 맞다. 아, 나 미쳤나봐. 자꾸 브이리버설 쓰고 있네.
그러니까 이게 익숙치가 않다 보니까 자꾸 하다 보면 이상한 짓거리를 해요.
아.
킹오파 하면서도 막 쉬미를 하고 막 잡게 풀고. 물론 쉬미를 원래 하긴 하는데, 아니, 저도 근데 못해가지고 별로 답답하지 않아요.
우와.
그걸 맞아버리네.
백오십오, 백오십오. <laughs>
에이.
백오십오, 백오십오.
홍석 피셜 백백님 나락 정수리 내리 찍어서 키 백오십으로 만들어버리겠다.
어? 아, 안 돼! 안.
위기다. 내가, 내가, 내가 출동할 때가 된 것 같더라. 아직은 아직, 아직은 아니지만
기다려보세요. 기억화대에 키보드로 나가자.
키보드로 할 수 있을걸? <laughs> 아씨.
약삼이 쓰네. 자기가 노랑다니 한 사람인데 기본 잡기만 쓰겠대.
잡기만 하겠대? 아, 주님, 예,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게 자풀이 안 돼요. 그래서 계속 잡힌 거야. 안 되겠다. 형, 형 출동해야겠.
형 도와줘.
오케이, 오케이. 안 되겠다. 흥분한 탓인지 엉덩이 상당히 뜨겁네. 빨리 눌러.